이러므로 예루살렘에서 이 백성을 다스리는 너희 오만한 자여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너희가 말하기를 우리는 사망과 언약하였고 스올과 맹약하였은즉 넘치는 재앙이 밀려올지라도 우리에게 미치지 못하리니 우리는 거짓을 우리의 피난처로 삼았고 허위 아래에 우리를 숨겼음이라 하는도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보라, 내가 한 돌을 시온에 두어 기초를 삼았노니 곧 시험한 돌이요 귀하고 견고한 기초돌이라. 그것을 믿는 이는 다급하게 되지 아니하리로다. 나는 정의를 측량줄로 삼고 공의를 저울추로 삼으니 우박이 거짓의 피난처를 소탕하며 물이 그 숨는 곳에 넘칠 것인즉 너희가 사망과 더불어 세운 언약이 패하며 스올과 더불어 맺은 맹약이 서지 못하여 넘치는 재앙이 밀려올 때에 너희가 그것에게 밟힘을 당할 것이라. 그것이 지나갈 때마다 너희를 잡을 것이니 아침마다 지나가며 주야로 지나가리니 소식을 깨닫는 것이 오직 두려움이라. 침상이 짧아서 능히 몸을 펴지 못하며 이불이 좁아서 능히 몸을 싸지 못함 같으리라 하셨느니라. 대저 여호와께서 브라심 산에서와 같이 일어나시며 기브온 골짜기에서와 같이 진노하사 자기의 일을 행하시리니 그의 일이 비상할 것이며 자기의 사역을 이루시리니 그의 사역이 기이할 것임이라. 그러므로 너희는 오만한 자가 되지 말라. 너희 결박이 단단해질까 하노라. 대저 온 땅을 멸망시키기로 작정하신 것을 내가 만군의 주 여호와께로부터 들었느니라. 너희는 귀를 기울여 내 목소리를 들으라. 자세히 내 말을 들으라. 파종하려고 가는 자가 어찌 쉬지 않고 갈기만 하겠느냐? 자기 땅을 개간하며 고르기만 하겠느냐? 지면을 이미 평평히 하였으면 소회향을 뿌리며 대회향을 뿌리며 소맥을 줄줄이 심으며 대맥을 정한 곳에 심으며 귀리를 그 가에 심지 아니하겠느냐? 이는 그의 하나님이 그에게 적당한 방법을 보이사 가르치셨음이며 소회향은 도리깨로 떨지 아니하며 대회향에는 수레바퀴를 굴리지 아니하고 소회향은 작대기로 떨고 대회향은 막대기로 떨며 곡식은 부수는가 아니라 늘 떨기만 하지 아니하고 그것에 수레바퀴를 굴리고 그것을 말굽으로 밟게 할지라도 부수지는 아니하나니 이도 만군의 여호와께로부터 난 것이라. 그의 경영은 기묘하며 지혜는 광대하니라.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우리나라 지구촌 전체의 이 모습들, 또 들려오는 소문들, 이 전부 다 밝은 소문보다는 좀 어두운 소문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어디서 전쟁이 나고 어디서 미사일이 발사가 돼서 또 민간인들이 죽고 이런 안 좋은 정말 폭력적인 소식만 들려오는데, 그래서 사람들이 그래요. 우리 인간의 인류의 종말이 가까우는 거 아닐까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도 있고, 하여간 이런 상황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더더욱이 우리하고 가차에 있는 동족이라고 하는 북한은 핵무기 개발에 그냥 눈이 벌겋게 돼서 거기에 모든 것을 다 그냥 집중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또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 전쟁도 보면 뭐 핵무기를 발사를 하냐 마냐 이러면서 또 서로 또 대치를 하고 있고 전쟁을 하고 있고, 지구가 자멸해 가는 거 아닐까 하는 참 두려운 마음들이 들어요. 이런 죽음의 공포에 우리가 휩싸여 있는 이 생활을 요즘에 하고 있는데, 여기서 이런 날들을, 이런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피난처는 어딜까? 그냥 뭐 벙커 땅을 깊이 파고 들어가면 뭐 핵무기 터지면 우리가 안 죽는 것도 아니고, 진정한 피난처는 어딜까? 예, 어딜까? 그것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되고, 그런 피난처가 우리에게 정말 꼭 필요하구나 하는 것들을 인정하지 않을 수가 없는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14절, 15절 이렇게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조롱하고 타락한 지도자들은 애굽과 동맹을 맺었고 거짓과 허위로 피난처를 삼았다. 재앙이 넘칠지라도 우리는 그것만 있으면 피할 수 있다 라고 생각하고 있다 라고 표현을 해요. 14절, 15절. 이거 얼마나 어리석은 일입니까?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진짜 진정한 피난처는 어디인가를 우리가 좀 찾아보려고 합니다. 14절과 16절을 통해서 볼 수 있는 우리의 진정한 피난처는 딱 하나입니다. 딱 하나. 오직 예수 그리스도뿐이다 라는 것을 강하게 말씀하고 계세요. 16절에 하나님께서 그것을 정확하게 이렇게 하나를 딱 지적해 주시는 의미에서 진짜 피난처는 하나밖에 없어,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 같아요. 그 피난처가 곧 예수 그리스도다라는 것을 16절을 통해서 말씀해 주고 계세요. 그리스도를 시온의 돌이라고 표현을 해요. 시온의 돌이라는 이 의미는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집의 기초다, 교회의 기초다, 모퉁이 돌이다, 기초 돌이다, 이 말씀이에요. 그리고 시험하는 돌, 시험한 돌이다 라고 말하는데 이것은 뭐냐? 테스트를 거쳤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끄떡없이 견고한 피난처다, 이 말이에요. 테스트를 거쳐가지고 끄떡도 하지 않는 견고한 피난처다, 이 말을 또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여기에 피하게 되면 다급하게 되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세요. 다급하게 되지 않는다. 말을 바꾸면 어떻게 됩니까? 그런 죽음의 공포 속에서도 당황하지 않게 된다.
어디에 피하면? 예수 그리스도, 흔들리지 않는 단단한 예수 그리스도라는 피난처에 피하면 우리는 당황하지 않는다. 어떤 상황에서도. 그거를 아예 딱 못 박아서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런데 오늘 이 당시 이사야가 선포하는 이 당시에 금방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 말씀을 조롱하고 거부한 지도자들이 애굽과 동맹을 맺고 뭐 자기들만의 피난처를 찾아서 끄떡없이 이런 것처럼 오늘날도 똑같은 것 같아요. 우리 인간들이, 우매한 인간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인간들이 어떻게 합니까? 이런 전쟁의 상황들이 오니까 자신들의 그 한계가 있는 지혜를 가지고 과학을 더 발전시켜서 뭔가 또 핵폭탄을 막을 수 있는 그런 이 땅 위에 천국과 같은 유토피아 이상향을 만들어서, 그게 안 되면 지구를 떠나서 우주로 나가서 우주를 정복해서 다른 별에서 살면 되지 않느냐, 이런 별의별 이야기들이 나와요. 정말 허황된 꿈이죠. 허황된 꿈이죠. 여러분 어떠세요? 지구가 멸망하면 다른 데 가서 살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지금 인간의 과학이 그럴까요? 사람이 탄 우주선이 그렇게 멀리 못 가요, 지금. 태양계는커녕 태양계 안에 있는 화성까지도 사람이 탄 우주선이 못 가요. 태양계 안에 있는 별들이 뻔한데, 우리 뭐 학교 다닐 때 많이 외우잖아요. 수금지화 목토천해명. 몇 개 안 돼요. 거기에 사람이 살 수 있을 만한 별이 화성이라고 그러는데 화성까지 사람이 탄 우주선이 아직도 못 가요. 과학기술이. 태양계의 반도 못 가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지구는 어떻습니까? 하루가 멀다 하고 미사일이 날아가고 전쟁이 터져서 많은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는데 살아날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여러분? 이런 인간의 유한한 지혜를 가지고 우리는 살 수 있어 그러는데, 무한한 주권자이신 영원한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죽음의 법칙 앞에서는요, 아무리 똑똑한 사람도 아무리 뛰어난 과학자도 그냥 한 명의 인간일 뿐이에요. 때가 되면 죽어야 될 사람. 그게 다예요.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그 죽음 후에는 끝입니까? 히브리서 9장 27절 말씀처럼 죽음 후에는 반드시 뭐가 있습니까? 심판이 있습니다. 심판이 있습니다. 그게 우리 인간이라는 존재의 마지막 모습이에요. 그렇게 개발하고 과학을 발전시킨다 해놓고 결국 만들어낸 거는 핵무기예요. 폭발물이에요. 오히려 우리 인간에게 유익을 주기는커녕 지구의 자멸을 재촉하는 무서운 무기가 돼버렸어요.
미국과 러시아 강대국끼리 지금 팽팽하게 힘싸움을 하는데 언제 또 큰 전쟁이 벌어질지 모르는 위태위태한 그런 모습이잖아요. 여러분, 여기서 진짜 피난처가 있을까? 지구촌 어디엔가? 그럴까요? 있을 수 있을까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면 그것을 초월해서 뛰어넘어서 여호와 하나님만 의뢰하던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아무도 피할 수 없는 근처를 지나가던 병사도 불에 타서 죽은 그 뜨거운 풀무불 속에 던져져서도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았어요. 이게 진짜 피난처잖아요. 예수님이 그 풀무불 속에 오셔서 그 세 친구들을 보호하시잖아요. 머리카락 하나도 불타지 않도록. 이게 진짜 피난처. 다니엘은 사자굴 속에 던져져서도 하나님의 지키심으로 사자들 가운데 안겨서 잠자고 아침에 멀쩡하게 나와요. 여호와께서 사자들의 입을 다 막으셨잖아요. 어떤 장소가 피난처가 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과 함께 하느냐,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느냐, 그것이 피난처가 되느냐 아니냐의 차이예요. 우리의 상황은 풀무불 속이든 사자굴 속이든 그거는 상관없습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느냐, 그렇지 않느냐. 오늘 그래서 명확하게 얘기해 주는 거예요. 시온의 돌이다. 시험한 돌이다. 그것과 함께하면 다급해지지 않는다. 예수 그리스도가 곧 우리의 진짜 피난처다라고 못 박아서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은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마음의 안정과 평안을 얻는다라고 마태복음 11장에 말씀해 주고 있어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진정한 피난처가 되십니다. 그리고 오늘 17절부터 22절을 보니까 정의의 측량줄과 공의의 저울추가 등장을 합니다. 이게 뭐냐? 측량줄, 저울추라는 것은 뭐죠? 무게를 측정하고 크기를 측정하는 것들이에요. 뭡니까? 그 당시 앗수르의 침략으로 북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다라는 거예요. 지금까지 하나님 앞에 우상숭배하고 범죄한 것에 대한 징계를 받게 된다. 뭡니까? 우상숭배, 불순종, 거짓, 이거는 피난처가 되지 못한다. 그들은 우상과 함께하면 살아날 줄 알았어요. 강대국 편에 붙어 있으면 살아날 줄 알았어요. 그게 피난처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의 심판 앞에서 다 무너져 내리고 심판받게 되는 거예요. 이거는 나라나 개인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예전이나 오늘날 우리의 시대나 마찬가지입니다.
마치 반석 위에 집을 짓지 않고 모래 위에 집을 지은 그 미련한 사람의 마지막과 같은 거예요. 바람 불고 비가 내려서 홍수가 나면 모래 위의 집은 무너지기 마련입니다. 잘못된 피난처에 피해 있으면 모래 위에 지은 집과 같은 인생이 된다라는 거예요. 반석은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요. 예수 그리스도의 상징이잖아요. 모래는 그럼 뭐를 상징할까요? 세상을 상징합니다. 세상. 오늘 그래서 뭐라고 표현합니까? 사망과 언약을 맺었다. 음부와 맹약했다. 그러면 피난처가 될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거짓과 이 헛됨은 결국 마지막에 가면 무너져 내린다. 하나님의 재앙을, 하나님의 심판을 결코 피할 수 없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백성들에게 타락한 지도자들, 그 애굽과 동맹하는 거, 그거 믿지 말아라. 영원한 피난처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 시온의 돌, 그곳으로 돌아오라. 정말 목이 터져라고 외쳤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듣지 않았어요. 결국 하나님의 정의로운 측량줄과 공의로운 저울추는요, 그 거짓과 우상에 찌들어 있는 그들을 재앙으로 치셨어요. 우리 지난주까지 묵상했던 예레미야서도 보십시오. 예레미야 선지자 이스라엘 그 남유다의 어리석음을 목이 터져라고 외쳤잖아요. 예레미야서 2장 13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어요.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이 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들이니라. 이 말이 바꾸면 어떻게 돼요? 잘못된 피난처다. 그거 피난처 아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생수의 근원이 되는 나를 버렸다. 진짜 피난처는 생수의 근원이신 하나님께 가야 되는데 그것을 버리고 자기 스스로 뭔가 웅덩이를 파보겠다고, 그거 터진 웅덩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정의로운 측량줄과 공의로운 저울추로 모든 역사의 현장에서 심판의 호를 드시고 심판하십니다. 이것을 기억하셔야 돼요. 그렇게 심판받지만 제대로 된 피난처를 찾지 못하고 자기 힘으로 뭔가 해보겠다고 한 지체들, 잘못된 피난처를 찾아간 사람은 다 망하지만 23절부터 29절을 보면 택한 백성은 망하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추수 때가 되면 농부들은 자기의 농가밭에서 거두어들인 곡식들을 타작마당에 쫙 널어놓고 타작을 합니다. 타작을 해요. 이 모습은 성경에 항상 타작마당에 타작하는 모습은 하나님의 마지막 날의 심판의 모습으로 곧잘 비유가 돼요. 인류를 심판하시는 모습으로 종종 비유가 됩니다. 이 심판은 어떻게 가르는 심판입니까? 의인과 악인을 가르는 심판이에요. 즉 인류 전체가 받는 심판이에요. 인류 전체가.
하나님께서는 이 심판 때에 분명한 목적, 지혜로운 방법이 있으시기 때문에 농부가 타작을 할 때 알곡은 잘 거두어들이고 부서뜨리지 않고 가라지만 골라내는 것처럼 택한 백성은 다 멸하지 않고 거두어들이신다. 그 얘기를 해주죠. 결국 가라지와 같은 타락한 지도자들, 거짓 그리스도, 그들을 따르던 거짓 선지자나 믿지 않는, 예수님을 믿지 않는 모든 백성들에게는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이 분명하게 내려진다. 그래서 계시록 6장 16절 17절을 보면 그들의 그 마지막 모습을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들이 굴과 산 바위 틈에 숨어서 산과 바위에게 이르기를 이렇게 표현해요. 계시록은 우리 위에 떨어져 보좌에 앉으신 이의 얼굴에서와 그 어린 양의 진노에서 우리를 가려라. 두렵다는 거예요. 그들의 진노의 큰 날이 이르렀으니 누가 능히 서리요. 계시록에 이렇게 말해요. 심판날이 되면, 하나님의 타작마당이 되면 이렇게 두려움에 떨어서 바위 위에 숨어서 바위야 하나님을 좀 가려서 막아주라. 그런데 어떻게 된다고요? 누가 그 진노를 막겠느냐, 이렇게 표현해요. 하지만 믿는 자들은, 택한 백성들은 결코 멸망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환난을 당해도 소망 가운데 참고 즐거워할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택한 백성들에게 은과 금을 풀무에 단련시켜서 불순물을 제거해서 정말 보화를 만드는 것처럼 우리를 환난과 핍박 가운데서 연단시키셔서 정말 하나님의 아름다운 백성으로 만들어 보화를 만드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욥은 이 택한 백성의 연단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어요. 욥기 23장 10절에 보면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결코 환난이 와도 그게 그냥 죽는 환난이 아니라는 거예요. 믿지 않는 자들의 멸망하는 환난, 심판의 환난이 아니고 우리에게는 연단이고 순금같이 하나님의 보화로 나오는 연단의 과정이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결코 택한 백성은 멸하지 않으신다. 여러분, 한 세기, 한 두어 세기 전이지만 19세기 사람들은요, 이 과학이 폭발적으로 발달하니까 이 지구에 정말 천국과 같은 무언가를 만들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말한 적이 있어요. 꿈에 부풀어 있어요. 그래서 한 세기가 지나갔습니다. 20세기에 접어들었어요. 그런 나라가 생겼을까요? 오히려 20세기에는 그 과학 때문에 오히려 세계 1차 대전이 일어났고 세계 2차 대전이 일어났어요. 오히려 전쟁이 일어났어요. 그 발달한 과학 때문에. 인간에게 희망을 주는 게 아니고 절망을 안겨주게 되어버렸어요. 이렇게 인간의 지혜는 유한합니다. 앞을 내다볼 수가 없어요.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지구에는 핵무기가 도대체 얼마나 있는지 모릅니다. 이 핵무기가 서로 폭발하기 시작하면 지구는 형체도 없이 사라진다 그래요. 그런데 서로 핵무기를 또 만들려고 경쟁을 하고 있어요. 어떤 과학자가 그러더라고요. 지금 지구에서 알려진 나라들의 핵무기 숫자들을 계산해서 그 핵무기가 다 폭발하면 지구를 정확히 모르겠는데 50번을 다 폭발을 시킨다든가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 말이 얼만큼 사실인지는 모르겠는데 지구를 한 번 없애는 게 아니고 50번 없앨 수 있습니다. 엄청난 거예요. 엄청난 거예요. 세계는 그래서 그것만 생각하면 우울해요. 그냥 먹구름이 쫙 뜯겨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저와 여러분들 택한 백성들에게는 오늘 28절 말씀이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곡식은 부수는가? 아니라 늘 떨기만 하지 아니하고 그것에 수레바퀴를 굴리고 그것을 말굽으로 밟게 할지라도 뭐 한다고요? 부수지는 아니하리라. 연단을 통해서 거두어 들이신다. 알곡은 거두어 들이신다. 택한 백성은 망하지 않는다. 왜? 하나님의 언약이고 우리는 택한 백성으로 오직 하나뿐인 진정한 피난처인 예수 그리스도 품 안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세상에서 뭔가 내가 평안하고 잘 살 무언가 좋은 장소를 찾고 좋은 집을 짓고 그것에 내 인생의 목표를 삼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요, 영원한 피난처 대신 예수 그리스도께 나아가는 것을 우리의 삶의 최고의 목표로 삼고 나가야 됩니다. 저와 여러분이 참된 영원한 오직 하나밖에 없는 예수 그리스도 진정한 피난처를 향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영육간의 지혜로운 복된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